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춘교수입니다. 어제 코스닥이 무려 칠 퍼센트 이상이나 급등을 했습니다. 국내의 경우 한시적인 공매도 금지에 투자 심리가 좀 개선이 되면서 전일 큰 폭으로 상승을 했었죠. 숏커버 물량까지도 유입되면서 더 큰 폭으로 상승한 거죠. 이 과도했던 그동안의 하락, 뭐 되돌렸다는 것은요, 긍정적인 시그널일 수 있는데 이 단기 관점으로 시장에 접근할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조금 더 펀더멘털에 집중을 해서 이후에 시장 움직임을 대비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시장 흐름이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공매도 금지 이틀째입니다. 오늘. 그쵸? 과연 강세를 여전히 이어갈 수 있을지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해보자고요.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게 되면 제가 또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셀바스 헬스케어 종목이에요. 이 종목, 아, 최소 나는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성공적인 예, 투자 전략도 얻어가시고, 저도 십일월 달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도 영상 끝에 준비를 했으니까 이 선물 또한 꼭 받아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이 셀바스 헬스케어 좀 어때요? 최근 지수는요, 쭉 내려오는 흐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잠시 한번 횡보 뒤에 좀 오름세를 보이는가 싶더니 바로 오늘 이게 아래꼬리 달린 음봉으로 전일 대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나 떨어지는 가운데 오늘 마감을 일단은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갑작스럽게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오늘을 기점으로 과연 반등이 나와줄 것인지, 당장 내일은 올라갈 수 있을지 대한 등등등 많은 질문을 주고 계셔서 영상 좀 빠르게 마감 이후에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에 셀바스 A가 여러분, 셀바스 헬스케어 주식 무려 삼백만 주 정도를 매각 결정을 했죠. 시간에 주식 매매 계약 체결을 했는데, 그럼에도 이 셀바스 에이아이는 여전히 이억 블록, 블록딜, 예, 매도 후에도 지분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특히 전반적으로 지수 자체가 오늘 하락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외인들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것도 하나의 하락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왜냐? 최근에 경쟁력 악화로 인한 지분 털기의 시작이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식으로 블록딜 매도, 여러분 통상적으로 사실은요, 이 블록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블록딜이 발생하게 되면 주가가 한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것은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이 주가 변동 요인에 따라서 하락폭은 더 커질 수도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블록딜이 기업의 경영권이라든지 또 관련된 경우에는 주가 하락폭이 훨씬 더 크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최근에 국내에서 있었던 이 블록딜 사례를 보게 되면 에스케이 아이, 아이, 뭐죠? 에스케이 아이 테크놀로지, 그죠? 이 종목 블록딜로 인해서 주가가 한 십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예, 하락을 했고요. 두산밥캣 이 종목 또한 블록딜로 인해서 주가가 한 십 퍼센트 이상, 십 점 오 퍼센트 또 하락을 했습니다. 이 블록딜이 여러분 기업의 경영권과 관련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뭐예요? 기업의 재무 상태라든지 아니면 이 사업 전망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블록딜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당연히 소액 주주님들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블록딜이 발표된 후에는 여러분 특별히 주가 변동에 유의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그러면 이렇게 떨어진 자리 희망은 없느냐, 올라갈 수는 없느냐라는 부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여전히 회사에서 하는 말이 뭐예요? 대주주가 바뀌지 않고 주가 방어 자료 준비 중이라고 했고, 특히나 앞으로 뭐 의료 에이아이 투자 그리고 또 셀바스 헬스케어하고 하고 있고 그 돈으로 헬스케어랑 하고 있는 걸 돈 쓸 거고 어차피 셀바스 헬스케어에 도움이 될 거란 얘기겠죠. 뭐 꾸준히 해외에서도 좋은 반응이 있으면서 좋은 소식은 계속 있어 왔고, 그러니까 결국 뭐 여러분 종합해 보면 아, 의료 에이아이는 여전히 건재하다, 살아있다라는 거죠. 재료가 소멸되지 않고요. 그러니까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지금의 잠시 조정은 마무리되면서 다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그런 고민이 되죠. 지금의 당장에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런 흐름 자체가 특히나 최근에 좀 오름세를 보이는가 싶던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하락한 시점에서 과연 이 셀바스 헬스케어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여러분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 여러분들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요. 걱정하지 마시고 확실한 정보를 좀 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지껏 나는 혼자서 기사를 보고 아니면 뉴스를 보고 판단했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단순한 지표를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여러분 이제 아닙니다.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좀 하셔야지만 확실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무료인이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자, 셀바스 헬스케어 업무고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셀바스 헬스케어에 그냥 셀바라 보내세요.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는 공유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인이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셀바라고 남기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때 대응하실 수 있도록 또 대응 방법과 함께 추가적인 이 피드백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왜냐? 여러분 소통이 정말로 중요하거든요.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저랑 함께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움을 받으신다면 위기 같은 상황에서 충분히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셀바스 헬스케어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셀바스 에이아이가 셀바스 헬스케어 지분 일부 매각과 동시에 투자 재원을 확보를 했는데 이게 오히려 지금 악재로 작용하면서 오늘 하락을 했단 말이죠. 주가는요.
사실상 여러분 항상 그래요. 오를 때도 있고 물론 내릴 때도 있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요, 이런 흐름 가운데 많은 분들이 당황하셔서 또 불안하셔서 매도하는 경우도 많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셀바스 A가 셀바스 헬스케어 지분 일부를 블록딜을 통해서 이 흐름이 지금 오히려 상승보다는 오히려 악재로 하락으로 좀 작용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를 통해서 앞으로 주가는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라는 건데, 항상 주가는 등락을 반복해. 특히 정보 같은 경우는 늘 호재만 있는 것도 아니고 때로는 악재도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핫한 루닛이라는 종목도 한 번에 오른 건 아니잖아요. 시간도 필요했고 늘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갔던 흐름이다 보니까 요즘 트렌드도 그냥 상한가로 줄 상승하는 것도 아니고요. 어차피 향후의 장세는 이제 아마 하반기 로봇도 그렇지만 이제 에이아이가 저 서서히 두각을 나타낼 겁니다. 물론 뭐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될 수 있는 개별 테마 종목은 아니지만 꾸준히 있어 왔고 꾸준히 상승했었던 종목이다 보니까 상한가 거의 없더라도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죠. 바로 우상향하면서요. 특히나 이 사업의 가치나 혹은 또 뭐예요? 성장 잠재력, 천천히 시장에서 부각될 거기 때문에 요즘이 그게 또 하나의 트렌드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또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앞으로 어떤 이슈도 남아있는지 여기에 좀 집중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전히 시장은 불안도 하고 또 걱정도 되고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 마음은 여전히 불안해요. 흔들리기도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보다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붙들고 할 수 있는 정보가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차트로 돌아와 볼게요. 비록 오늘 올라갔다가 또 빠지긴 했어도 잠시 조정일 뿐 다시 주가는 상승할 겁니다. 그래서 난 더 이상 흔들리고 싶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타임 자리에 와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특히 좀 빠르게 좀 대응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내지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드릴 수 있는 이런 피드백도 같이 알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요. 이 정보를 좀 빠르게 받아보셔서 타이밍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셀바스 헬스케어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자, 셀바라고만 남기시면 돼요. 두 글자. 제가 빠르게 이 정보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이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볼 게 뉴스랑 차트밖에 없어서 그래요. 제가 아까도 늘 말씀드리지만 내가 좀 주가만 보고 불안해서 여기서 매도를 해버리면요, 얘는 그때 이런 정보를 타고 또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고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긴데 늘 언제 그랬는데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면서 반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좀 믿을 만한 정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없으면 당연히 못 버티죠. 당연히. 하지만 버틸 수 있는 재료가 이렇게 나와줄 때는 확실하게 버티고 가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시 한번 셀바스 헬스케어 에이아이 대표 주자로서 여러분 다시 한번 크게 갈 수 있는, 그렇죠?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여전히 열려 있으니까요. 너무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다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셀바스헬스케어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자, 셀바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 정보도 드리면서 당연히 대응 방법과 함께 피드백까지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는지 아세요? 혹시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어떻게 돼요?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 정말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부분을 꼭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이 정보 좀 빠르게 받아보셔서 좀 신속하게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나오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세요. 답변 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특히 오늘 다시 한번 반등 나와줄 거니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이참에 이러면서 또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실 바라면서, 그럼 제가 또 약속한 대로 자, 십일월 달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십일월 달을 맞이해서 지금 그리고 당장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이 황금주 딱 한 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미 저랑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히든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한 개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거고, 어떤 종목인 거 간에 하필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내가 팔면 꼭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타이밍이겠죠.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어떤 종목이에요? 거침없는 탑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부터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뭐 상승세를 갖추고 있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네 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테마주로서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핵심적인 부분만 다 엮여 있다. 그래서 관련주로 지금 묶여 있는데요.
이미 뭐 십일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분? 바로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까지도 두루두루 다 엮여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이죠. 바로 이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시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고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그 이후에는요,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요즘 패턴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요, 바닥에서부터 쭉 다지면서 올라가더니 우상향으로 그리던 점점 점점 상승 흐름을 타더니 이렇게 치고 갔단 말이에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을 만큼 굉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 루닛도 사월 삼일 날 초반에 정말로 삼만 육천육백 원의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이십만 원을 넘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큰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유보율이 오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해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굳이 세력들이 여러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요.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 중에 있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자본금도 삼백억이고 자본총계도 천억이 될 정도죠. 한마디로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사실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내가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쉽지 않아요. 왜요?
그만큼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더 크게 시끄럽고 이슈가 될 거예요. 주님 이때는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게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지금이 바로 대박 기회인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템버거 추천주라 보시면 된다라는 거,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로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시세 분출할 겁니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돈을 부르는 좀 레벨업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좀 좋은 종목 추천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보내주고 있어요. 수익 났다고. 저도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편하게, 자, 이렇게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 항목들을 좀 정리했고요. 파일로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 카톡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이 추천주 히든 종목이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저랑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